오늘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 하나로 인해 10년 뒤 여러분 인생은 분명 오늘을 하나의 전환점으로 기억하게 될 겁니다. 고마워하실 거고요. 분명 달팽이 말이 맞았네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20년 뒤 자산은 10억 3천만 원으로 예금금리 20년 뒤 자산가 약 7억 원이나 더 높은 자산을 축적할 수 있게 됩니다. 혹시 통장을 열어볼 때마다 이게 맞나 싶은 마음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는 당연히 붙습니다. 하지만 최근 시중은행의 1년 예금금리는 아무리 높아도 2%대 중반 수준. 정말 어이가 없는 건 서울의 짜장면, 칼국수값 오르는 속도보다 더 낮다는 겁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 우리는 안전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은행에 돈을 맡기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자를 받음과 동시에 정말 조용히 손해가 커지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투자를 떠올립니다. 옆 동네 철수, 아랫동네 감래 할머니까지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고 있다는 얘기가 들려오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니 왠지 가치평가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 당장 내일 시장이 폭락이라도 하게 될까봐 무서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달팽이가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종목 그리고 가장 안전한 투자 방법을 알려드린다면 복잡한 분석 없이 단기 등락에 쫄지 않아도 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물가보다 내 자산이 지금보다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S&P 500과 나스닥 100 이 두 개의 종목만 꾸준히 사두더라도 절대 주식 투자에 실패할 일은 없을 겁니다. 아니 없습니다. 주식을 몰라도 됩니다. 예적금 대신 그냥 매달 사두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10년이 지나면 분명히 영상을 본 자기 자신을 뿌듯해하는 날이 오게 될 겁니다. S&P 500은 복잡한 주식이 아닙니다. 기축통화를 지닌 전 세계 중 최강국 미국이란 나라의 거대한 경제 무대에서 오랜 시간 실력으로 증명해온 상위 500개의 대표 기업만을 선발해서 한 팀으로 꾸려버린 최정예 대표팀만 모여있는 ETF입니다. 아침에 알람을 끄는 순간 우리들 손에 쥐어져 있는 애플의 아이폰, 업무를 위해 자연스럽게 켜게 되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컴퓨터, 점심 먹고 카페인 섭취를 위해 찾게 되는 스타벅스, 스타벅스 커피를 사기 위해 꺼내든 비자나 마스터카드까지, 또 퇴근길에 앉아서 시청하게 되는 구글의 유튜브 혹은 넷플릭스까지, 우리 일상에 깊숙이 스며든 기업들이 S&P 500과 나스닥에 조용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S&P 500과 나스닥 100은 이미 우리의 삶 한가운데에 들어와 있는 생활 그 자체가 되어버린 기업들이고 그만큼 안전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역사는 상당히 오랜 시간 존재해왔습니다. 그래서 데이터화가 가능합니다. 최근 20년 S&P 500의 연평균 수익률은 약 10%, 예금 금리보다 몇 배나 더 높은 이상적인 수익률입니다. 20년간 받은 배당까지 더해버리면 수익률은 더 높아지겠죠. 나스닥은 최근 20년간 연평균 수익률 15%의 성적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S&P 500과 나스닥을 20년간 반반 투자했다면 약 12.5%의 연평균 수익률이 도출되게 됩니다. 예금금리와 비교해보겠습니다. 각각 매월 100만원씩 20년간 적립식으로 투자했다면 은행 예적금으로 노후를 준비했던 사람은 10년 뒤엔 1억 3,600만원, 20년 뒤 자산은 3억 1천만 원으로 세월에 비하면 크게 늘어났다고 볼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부동산은 단 몇 주, 단 몇 달만 해도 1, 2억은 우습게 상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은행 예금 대신 S&P 500과 나스닥에 반반씩 나누어 투자했던 사람의 자산은 큰 차이가 보여집니다. 10년 뒤엔 2억 3,400만 원으로 예금과 1억 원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 20년 뒤 자산은 10억 3천만 원으로 예금금리 20년 뒤 자산과 약 7억 원이나 더 높은 자산을 축적할 수 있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미국의 지수 투자가 더 높은 자산이 되는 이유가 세월이 흐를수록 수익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복리의 마법 덕분입니다. 또한 예적금 금리는 끽해야 물가상승률 대비 실질 가치를 방어하거나 방어도 못하는 수준에 그치게 되지만 지수투자는 기업의 이익 성장과 환원에 대한 혜택을 고스란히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고 앞으로도 이렇게 우상향할 수 있는 자산이 있는데도 예적금만 하시겠습니까? 심지어 노후 준비용으로 지수투자를 시작할 때 연저펀, ISA 등 절세 계좌를 활용하면 더 멋진 날개를 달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우린 투자를 해야만 하는, 할 수밖에 없는, 또 하면 잘 될 수밖에 없는 투자 필수 시대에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도 시장이 폭락하거나 버블이 터질까봐 노후 준비인 투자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지금부턴 폭락이 와도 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지, 왜 망할 수 없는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설득시켜 드리겠습니다. 10년 뒤 여러분의 인생은 이 영상을 통해 반드시 변하셔야만 합니다. 1990년대 아마존이란 기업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지금쯤 우린 모두 백만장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물론 구글, 엔비디아, 테슬라 어떤 회사든 초기 투자자였다면 당연히 우린 부자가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고 나서 봐야 그것이 제대로 된 회사였는지 명확하게 보인다는 겁니다. 1990년대 당시 아마존도 수많은 닷컴 기업들의 주목을 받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을 하는 수많은 작은 회사 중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패치닷컴이라는 회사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2000년대 초반 패치닷컴은 지금의 엔비디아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감도 넘쳐서 슈퍼볼 광고 하나에 120만 달러를 투자한 기업이기도 하죠. 엄청난 홍보 효과와 자금력, 그리고 당시 유행하던 상승 테마까지 모든 걸 갖추고 있던 성장주였습니다. 하지만 채 1년도 지나지 않아 패치닷컴이란 기업은 파산했습니다. 설령 과거 우리가 아마존이란 기업의 초기 투자자였던들 우리가 계속 보유할 수 있었을까요? 닷컴 버블이 터졌을 때 아마존의 주가는 단순히 하락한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반토막도 아닌 95%나 주가가 폭락했기 때문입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만약 아마존에 투자한 내 1,000만 원이 하루아침에 50만 원이 되어 있다면 여러분은 그 주식을 기회라고 하면서 더 살 수 있었을까요? 팔아버릴 가능성이 더 높을 겁니다. 하지만 인덱스 투자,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S&P 500과 나스닥 100 같은 종목은 어떨까요? S&P 500에 투자하게 되면 자동으로 승자 독식하는 기업들을 선별해줍니다. 자동적으로 자체적으로 조정되는 정말 멋진 메커니즘입니다. 조금 전 말씀드렸던 패치닷컴 같은 기업이 파산하게 되면 S&P 500에선 제외됩니다. 반대로 초창기 엔비디아나 아마존 같은 기업이 승승장구하며 시총이 커지게 되면 자동으로 S&P 500 종목에 편입이 됩니다. 실제로 애리조나 주립대의 한 교수님의 연구 논문에 따르면 약 90년간 미국 주식시장의 수익률의 상당 부분이 겨우 4% 미만의 종목들에서 발생되었다는 놀라운 논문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100개의 기업이 있다면 결국 의미있게 큰 수익률을 주는 기업은 4개의 기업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과거 패치닷컴처럼 강렬한 인상을 남긴 뒤 사라지는 기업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S&P 500과 나스닥 100 같은 경우 투자만 해 놓는다면 향후 시장에서 수익률을 이끌어갈 주도주 4개를 굳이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나머지 96개의 기업이 시장 수익률을 넘어서지 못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동으로 편입된 상위 4개의 주식이 우리의 평균 수익률을 예금이자보다 훨씬 더 높게 인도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미국 주식은 20년 아니 30년 동안 손실을 볼 확률이 없었습니다. 적어도 과거 30년 동안은 그랬습니다. 역사적으로 돈을 잃을 가능성이 제로에 수렴해 왔습니다. 이 사실은 실로 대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거대한 애플이란 기업과 아마존조차 그 누구라 한들 100% 미래에 망하지 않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S&P 500과 나스닥 100은 장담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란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망할 가능성이 없는 주식입니다. 망하지 않을 것 같으니 더 많은 양의 투자금을 매수할 수 있을 것이고 생각보다 적은 수익률로도 높은 수익금을 얻어낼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1000만 원으로 10%의 수익은 100만 원, 1억으로 10%의 수익은 1000만 원입니다. 투자의 그릇을 키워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하락장이 와도 폭락이 와도 망할 수 없는 주식이다 보니 개의치 않고 추가 매수가 가능합니다. 이는 또 한 번 다음 상승 사이클에서 만족스러운 자산 증식 효과를 불러오게 됩니다. 여러분 덕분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짧은 광고 후 수익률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놓치고 계시지 않으세요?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놔두면 최대 128만원 손해입니다. 전화 한 통으로 설치 당일 입금되는 아정당, 365일 24시간 전화, 카톡, 무료 상담까지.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 이사 청소도 유명한 아정당. 본사에서 100% 보장하는 본사 책임제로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보장 이사도 가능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S&P 500과 나스닥 100에 동시에 투자하는 방법은 매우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양념 하나만 곁들이게 되면 기대 수익률 정말 크게 올릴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거의 10년 동안 실행해온 방법이고 덕분에 상승 사이클이 올 때마다 자산 증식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 중 반도체 기업에 병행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저의 반도체 장기 투자 종목은 삼성전자였습니다. 최근 10년 연평균 수익률은 20%, 저처럼 꼭 개별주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반도체 ETF를 매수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달팽이가 지향하는 투자는 간단합니다. 안전한가, 그리고 수익률을 높게 낼 수 있는가. 시장 평균 수익률은 S&P 500과 나스닥 100이 평소 열심히 올라주기 때문에 FOMO가 잘 오지 않습니다. 다운 사이클 혹은 횡보기 때 재미없던 반도체 주식은 상승 사이클이 한번 도래되면 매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며 시장 초과 수익률 달성에 큰 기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내 연평균 수익률이 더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S&P 500과 나스닥 100의 종합 연평균 수익률 12.5%를 훨씬 더 능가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언제 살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반도체 주식은 남들이 욕할 때, 반도체 투자자들을 바보라고 비아냥거릴 때 그때 사시면 됩니다. 결국 초과 수익률을 안겨다주는 효자 같은 주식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투자에 대한 선입견이 깨지길 바라봅니다. 이미 부자라면 몰라도 예금이 정답이라는 고정관념을 깨지 않는다면 생각보다 우리의 노후는 무섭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주식 투자가 무조건 당첨되는 복권이란 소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기존 예금보다는 훨씬 더 좋은, 훨씬 더 고차원의 노후 준비 예금 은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주식을 고르느냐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스스로 10년 이상 투자를 해오고 자산을 불리면서 내 집 마련까지 할 수 있었던 가장 주된 이유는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시장에 오래 머무르면 자연스럽게 자산이 증식되는 구조가 주식 투자, 적립식 장기 투자였습니다. 시장 타이밍을 맞추려는 노력을 오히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산 증식이 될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앞으로도 투자를 이어갈 나 스스로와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시장이 폭락해서 마음이 심란할 땐 오늘 이 영상을 돌려볼 생각입니다. 투자에 지각생이란 건 없습니다. 오늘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른 노후 준비 방법입니다. 방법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지루할 정도로 간단합니다. 주식을 사세요. 그리고 매달 꾸준히 오래 더 많이 사세요. 그리고 기다리세요. 팔 생각하지 마시고 손대지 마세요. 그게 끝입니다. 진짜 자산 증식은 사고 파는 과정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과정에서 생긴다는 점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완벽할 필요도 없습니다. 꾸준함만 있으면 됩니다. 멘탈이 약하다, 노후 준비란 꿈을 같은 목표를 지닌 사람들과 함께 달려가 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창에 노후 대비 동호회에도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 어떠한 리딩도 일체하지 않으면서 당연히 무료입니다. 달팽이가 전해드릴 수 있는 도움을 최대한으로 전해드리는 자발적 참여 동호회입니다. 이미 6년 7년 전부터 수천 명의 동호회원분들과 함께 자산 증식을 실제로 이루어오고 있습니다. 같은 목표를 함께하면 혼자 뛰는 것보다 더 멀리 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2월 10일이 제 생일인데 좋아요와 구독 선물 준다 생각하시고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